뉴욕한민교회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everyone. 오늘도 꿀꿀이 아저씨가 우리 친구들에게 성경 말씀을 읽어주실 거예요. 꿀꿀이 아저씨, 오늘은 어떤 성경 말씀이에요?
안녕하세요, 뉴욕한민교회 여러분. 다시 만나게 돼서 이렇게 반가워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부터는 꿀꿀이 아저씨가 아니라 Uncle Owl, 부엉이 아저씨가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할 거예요. 꿀꿀이 아저씨는 지난 6 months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려서 너무나 좋았고요. 다음에 찬스 있을 때 다시 여러분들을 만나도록 할게요. 꿀꿀이 아저씨는 어디 가는 게 아니라 항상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고요. 오늘부터 새로운 얼굴 Uncle Owl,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Uncle Owl 불러볼까요? 부엉이 아저씨, 부엉이 아저씨 말씀 읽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뉴욕 한민교회 어린이 여러분. 저는 방금 꿀꿀이 아저씨가 소개한 부엉이 아저씨예요. Owl 아저씨예요. 오늘부터 꿀꿀이 아저씨를 대신해서 이 부엉이 아저씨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부엉이 아저씨와 첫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네, 오늘 주님 주신 말씀은 1 Kings chapter 17 verse 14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부엉이 아저씨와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This is the word of God of Israel. The jar of flour will not run out, and the bottle of oil will not become empty, before God sends rain on the land and ends this drought. Amen. 이 하나님의 말씀 1 Kings chapter 17 verse 14 말씀을 가지고 우리 사모님의 말씀 우리 듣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주의 말씀을 따르는 우리 훌륭한 우리 한민교회 어린이가 되기를 바래요. 자, 그럼 부엉이 아저씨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엘리야 선지자가 나쁜 아합 왕을 피해서 굴에 숨어 있을 때였어요. 그때에 이스라엘에 몇 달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땅은 뜨거워지고 나무가 말라 죽고 강과 시내가 모두 말라버렸어요.
엘리야 선지자가 숨어 있었던 곳에도 물이 없어서 엘리야는 힘들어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직도 엘리야 선지자를 돌보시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야, 사르밧 지역으로 가서 그곳에 있는 과부 한 사람을 만나거라. 그가 너를 돌봐줄 것이다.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멀리 떨어져 있는 다른 나라 사르밧이라는 곳으로 갔어요. 그곳 성문 앞에서 한 아주머니가 열심히 나무가지를 모으고 있었어요. 엘리야 선지자는 말했어요. 나에게 물과 빵을 나누어 줄 수 있습니까? 이 아주머니는 물을 엘리야 선지자에게 가져다 주려고 하는데 빵을 달라고 하는 말씀에 가려던 길을 멈췄어요. 선지자님, 저는 빵이 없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밀가루 한 줌과 기름 조금뿐입니다. 지금 불을 만들려고 나뭇가지를 모으고 있는데 빵을 만들어서 아들과 함께 나누어 먹고 죽을 날을 기다리려고 합니다. 사르밧 지역에도 비가 내리지 않아서 먹을 것이 하나도 없고 모두 말라 죽었던 것이었어요. 엘리야 선지자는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집에 가서 지금 가지고 있는 밀가루와 기름으로 빵을 나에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남은 것으로 아주머니와 아들을 위해서 빵을 만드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비가 다시 내리기 전까지 기름과 밀가루는 아무리 먹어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아주머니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었어요. 엘리야 선지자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했어요.
아주머니는 하나님께서 기름과 밀가루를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채우신다는 말씀을 따르기로 했어요. 정말로 엘리야 선지자께서 말씀하신 일이 기적같이 일어났어요. 아주머니는 엘리야 선지자를 집으로 모시고 가서 빵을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그날 이후 빵을 구우려고 할 때마다 이상하게도 항아리에 밀가루가 없어지지 않고 충분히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셨어요. 밀가루와 기름이 없어지지 않고 먹을 때마다 계속 채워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엘리야와 그 아주머니와 아들을 살려주신 거예요. 친구들, 그리고 며칠 후 아주머니의 아들이 너무 많이 아팠어요. 그리고 다 죽게 되었어요. 아주머니는 엘리야 선지자에게 왜 하나님께서 자기를 미워하시냐고 불평했어요. 그리고 막 울었어요. 아주머니는 너무 마음이 아파서 엉엉 울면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말했어요. 엘리야 선지자님, 저에게 오셔서 저의 죄를 생각나게 하시고 그 죄 때문에 내 아들을 죽이시려고 하는 겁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아주머니의 아들을 죽게 만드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어린 아들에게 생명의 은혜를 주실 수 있어요. 비가 내리지 않고 먹을 것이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 아주머니, 그리고 아들 모두를 죽지 않고 지켜주시고 계세요. 엘리야 선지자는 그 아주머니 집의 다락방에서 잠시 머물고 계셨어요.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는 죽은 아이를 데리고 자기가 머물고 있는 다락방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울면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이 아이의 생명을 다시 살아나게 해주세요. 다시 일어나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의 기도를 빨리 들어주셨어요. 기도를 마치는 순간 아주머니의 아들은 아픈 것이 모두 사라지고 죽었었는데 다시 살아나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돌보고 계세요. 가끔은 우리에게 나쁜 일들도 일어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돌보시고 사랑하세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열심히 의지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와 아주머니와 아들을 돌봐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항상 돌봐주실 거예요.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어요. 친구들과 마음껏 놀지도 못하고 학교에서도 마스크를 쓰고 공부하는 것 쉽지 않아요. 바이러스가 무서워서 학교에 가는 것도 많이 어려워요. 숙제도 어려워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순간에도 우리를 돌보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 주님께서 채워주실 거예요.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모두 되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르밧 지역에 사는 아주머니와 아들의 이야기를 배웠어요. 물도 없고 비도 안 내리고 먹을 것이 없을 때에 하나님께서 돌봐주셔서 살아나게 되었어요. 아주머니의 아들이 아파서 죽게 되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다시 살려주셨어요. 우리도 지금 사르밧 지역같이 많이 어려운 환경에 있어요. 마음껏 놀 수도 없고 학교 가는 것도 바이러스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해요. 그러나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고 계시다는 것을 믿습니다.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다음 주에도 이렇게 스마트 TV, 랩탑, 컴퓨터, 아이패드를 통해 예배 드려요. 친구들 안녕!